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 빵! 즐거움, 빵! 신빵쌤의 초등실험과학 네 번째 시간에 배울 내용은 산과 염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산과 염기의 성질과 지시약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 할 실험들은 피부에 닿으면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장갑을 착용하고 실험에 임하도록 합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과 염기의 성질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먼저 알아볼 내용은 산입니다. 산이란 물에 녹았을 때 수소이온을 내놓는 물질을 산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산의 특징은 첫 번째, 신맛이 난다. 금속과 반응하여 수소기체를 발생시킨다. 전기가 흐른다. 탄산염과 반응하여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킨다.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를 붉게 변하게 한다 등이 있습니다. 산에 이어 두 번째로 알아볼 내용은 염기입니다. 염기란 물에 녹았을 때 수산화 이온을 내놓는 물질을 염기라고 합니다. 염기의 특징은 첫째, 쓴맛이 난다. 단백질을 녹인다. 전기가 흐른다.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를 푸른색으로 바꾼다 등이 있습니다. 그럼 실험을 통하여 산과 염기의 성질을 확인하여 봅시다. 이번에 해볼 실험은 산과 염기의 특징 확인입니다. 실험에 필요한 재료는 묽은 염산, 묽은 수산화나트륨 용액, 두부, 달걀 껍질입니다. 그럼 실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묽은 염산을 담은 비커 두 개와 묽은 수산화나트륨 용액을 담은 비커 두 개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각각 두부와 달걀 껍질을 넣어준 뒤 하루가 지나고 결과를 관찰해 볼 거예요. 그럼 두부와 달걀 껍질을 집어넣은 후에 다시 만나기로 해요. 산과 염기의 성질 결과 사진입니다. 달걀 껍질은 묽은 염산에서만 반응을 보였고 두부는 묽은 수산화나트륨에서만 반응을 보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진을 잘 보셨나요? 사진에서 보셨다시피 달걀 껍질은 묽은 염산에서만 반응을 했고요. 두부는 수산화나트륨 용액에서만 반응을 했습니다. 이렇게 산성 물질은 탄산염과 반응을 하고 염기성 물질은 단백질과 반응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잘 보셨나요? 이러한 산과 염기를 수치로 나타낸 것을 pH라고 합니다. pH란 수소이온 농도 지수로 수용액 속의 수소이온의 농도를 간단히 나타낸 수치입니다. pH는 일에서 십사까지의 숫자로 나타내며 pH가 칠보다 작으면 산성, pH가 칠이면 중성, pH가 칠보다 크면 염기성이라 합니다. 이런 pH를 측정하는 방법은 pH 시험지와 pH 미터라는 것이 있습니다. 다음 표는 우리 주변에 있는 물건들의 pH를 나타낸 것입니다. 다음은 지시약입니다. 지시약이란 용액의 액성을 구별하는 데 쓰이는 물질입니다. 이러한 지시약의 종류는 주로 리트머스 종이, 메틸오렌지, 페놀프탈레인, 비티비 등이 쓰입니다. 다음의 그림과 표는 산성과 중성, 염기성에서의 지시약의 색입니다. 그럼 실험을 통하여 직접 지시약의 종류별 색을 알아볼까요? 이번 실험에 필요한 재료는 리트머스 종이, 메틸오렌지, 페놀프탈레인, 비티비, 스포이트, 묽은 염산, 묽은 수산화나트륨, 물, 그리고 지시약을 확인할 때 필요한 작은 그릇입니다. 그럼 이제 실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한 그릇에 순서대로 묽은 염산, 물, 묽은 수산화나트륨 용액을 집어넣어 줍니다. 그 후에 리트머스 종이, 메틸오렌지, 페놀프탈레인, 비티비 순서로 확인을 해 볼 거예요. 그럼 가장 먼저 리트머스 종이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트머스 종이는 파란 색깔과 빨간 색깔 두 가지가 있어요. 이 두 가지를 전부 다 한 곳에 넣어줄 겁니다. 그래서 묽은 염산, 그 다음 물, 그리고 마지막으로 묽은 수산화나트륨, 이렇게 세 가지를 넣어줄 거예요. 그 후 메틸오렌지를 한 방울에서 두 방울 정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확인할 것은 페놀프탈레인이고요. 페놀프탈레인도 동일한 방법으로 한 방울에서 두 방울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티비 용액입니다.
자, 다 넣고 나서 잠시 영상을 멈추고 우리 친구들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지시약의 결과 사진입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우리 친구들이 실험한 결과 나온 색과 비교하여 봅시다. 잘 보셨나요? 결과가 잘 보이지 않는다면 지시약을 조금 더 넣어주셔도 돼요. 이렇게 각 용액의 성질에 따라 지시약의 색이 다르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잘 보셨나요? 산과 염기 그리고 지시약이 묻은 도구들은 반드시 깨끗하게 씻어서 정리해 두어야 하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